당신의 췌장 상태로는 3개월을 넘기기 힘들 것 같네요. 멕시코시티의 화이트 메디컬 센터 진료실 안에서 시간이 멈췄습니다. 의사의 목소리는 마치 멀리서 들리는 것처럼 희미했고 저는 그저 하얀 벽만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23. 제 인생에서 가장 빛나야 할 순간에 저는 죽음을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의 치료 방법이 없다는 건가요? 떨리는 목소리로 겨우 질문을 던졌습니다. 의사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현재로서는 통증을 조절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당신의 췌장은 이미 너무 많이 손상되었어요. 그날 진료실을 나서며 저는 제 꿈도 함께 무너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다음 달이면 돈키호테의 키트리 역으로 데뷔할 예정이었던 무용수, 멕시코 국립발레단의 새로운 기대주. 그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어버렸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거리의 모든 것이 달라 보였습니다. 춤을 추는 꿈을 꾸며 매일 지나던 극장도, 연습실의 거울도 이제는 다시는 마주할 수 없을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절망적인 순간이 제 인생에서 얼마나 놀라운 열정의 시작이 될 것인지. 안녕하세요. 저는 멕시코시티 출신의 무용수 카밀라 로드리게스입니다. 23의 나이에 저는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헤매다가 한국에서 기적 같은 두 번째 삶을 선물 받았습니다. 진료실을 나와 병원 복도를 걸으며 저는 지난 몇 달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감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매일 8시간씩 이어지는 고강도 발레 연습은 누구에게나 쉽지 않은 일이니까요. 하지만 점점 심해지는 복통과 설명할 수 없는 체중 감소는 분명 뭔가 잘못되었다는 신호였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 병원을 찾았어요. 췌장의 상태가 심각합니다. 즉시 정밀 검사가 필요해요. 첫 검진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여러 검사가 이어졌고 결과는 점점 더 나빠졌습니다. 마지막 CT스캔 결과를 받던 날, 의사는 제게 잔혹한 현실을 들려주었습니다. 진행성 췌장 종양입니다. 이미 주변 조직까지 전이가 시작됐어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느꼈던 절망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방금 전까지도 다음 공연을 위해 연습할 동작들을 머릿속으로 그리고 있었는데 이제는 제가 살아있을 시간까지 계산해야 한다니요. 마리아, 아빠가 췌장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이제 내 딸마저. 진단 결과를 들은 어머니의 흐느낌이 병원 복도에 울려 퍼졌습니다. 7년 전 이 병원의 같은 자리에서 아버지의 시한부 선고를 들었던 날이 떠올랐습니다. 그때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시간이 가는 것을 바라보며 아버지가 점점 야위어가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고통 속에서 돌아가시던 아버지의 마지막 모습이 우리 가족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날 이후 16살이었던 언니 마리아가 변했습니다. 엄마, 나 의사가 될 거야. 아빠처럼 누군가를 그렇게 보내지 않으려고. 밤낮 없이 공부에 매진한 언니는 의대의 수석으로 입학했습니다. 그리고 졸업을 앞둔 어느 날 언니가 폭탄 선언을 했죠. 엄마, 나 한국으로 갈 거예요. 저녁 식사 시간, 언니의 갑작스러운 발표에 어머니의 손에서 포크가 떨어졌습니다. 의대 졸업을 2달 앞둔 어느 날이었죠. 뭐라고? 서울대병원에서 연구원으로 일하게 됐어요. 글로벌 medical researcher 프로그램에 합격했거든요. 어머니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언니는 완벽한 딸이었으니까요. 의대 수석 입학은 물론이고 실습 기간 내내 교수님들의 극찬을 받았고 논문도 이미 3편이나 발표했습니다. 당연히 졸업하면 멕시코시티의 큰 병원에 취직할 거라고 우리 모두 그렇게 생각했죠. 미쳤니? 내가 왜 거기를? 여기 멕시코시티에도 좋은 병원 많잖아. 하버드나 스탠퍼드도 있을 텐데. 엄마, 서울대병원이 췌장암 연구에선 세계 최고예요. 로봇 수술 성공률도 1위고 새로운 치료법 개발에서도 그렇고. 하늘이 무너져도 안 돼. 절대 안 돼. 언니의 갑작스런 얘기를 듣고 난 후 어머니는 밤새 우셨습니다. 아버지를 떠나보낸 후 홀로 우리를 키우시며 한 번도 제대로 쉬지 못하신 어머니였습니다. 마리아, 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너희 둘을 보면서 버텼어. 내가 의대에 들어가고 카밀라가 발레를 시작하고 그렇게 하루하루 이겨냈는데 이제 와서 너마저 이 엄마 곁을 떠난다고. 그것도 지구 반대편 나라로? 안 돼, 절대 안 돼. 어머니는 식당 일을 마치고 돌아와 새벽까지 우시곤 했습니다. 저는 그런 어머니 옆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하지만 언니는 확고했습니다. 엄마, 전 아빠처럼 아픈 사람들을 그냥 보낼 수 없어요. 제가 꼭 배워와서 다른 가족들이 우리처럼 아파하지 않게 할 거예요. 매일 밤 이어진 대화에서 언니의 눈빛은 점점 더 간절해졌습니다. 결국 한 달 후 어머니는 마지막 저항을 포기하셨습니다. 그렇게 언니는 한국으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3년 후 그 선택이 제 생명을 구할 마지막 희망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죠. 집으로 돌아와 언니에게 전화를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수화기를 든 제 손이 떨렸습니다. 서울은 이제 새벽이겠죠. 잠을 깨워서 미안했지만 지금 제게는 언니밖에 없었습니다. 카밀라? 이 시간에 웬일이야? 언제나처럼 밝은 목소리. 분명 연구실에서 밤샘 중이었을 텐데도 동생의 전화에 한치의 피곤함도 내비치지 않는 언니였습니다. 언니, 나. 목구멍까지 차오른 말을 꺼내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옆에서 흐느끼는 어머니의 모습을 보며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나, 췌장암이래. 3개월, 시한부. 말을 끝내자마자 흐느낌이 터져나왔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날카로운 목소리로 지금 당장 한국에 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러고 싶지 않았습니다. 언니, 난 그냥 여기 있을래. 한숨 섞인 제 말에 언니의 목소리가 더욱 날카로워졌습니다. 카밀라, 지금 포기하겠다는 거야? 말도 안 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남은 시간은 엄마랑 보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흐느끼며 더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옆에서 함께 펑펑 우시는 어머니를 보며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러자 언니의 차가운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너 기억나? 아빠가 돌아가시기 전에 그렇게 하셨잖아. 남은 시간 가족과 보내고 싶다고. 그래서 우리가 뭘 했어? 그저 아빠가 돌아가시는 걸 지켜볼 수밖에 없었잖아. 난 그때부터 맹세했어. 다시는 그런 무력한 선택은 하지 않겠다고. 내가 여기 서울대병원에서 연구하는 이유가 뭐야? 바로 너 같은 환자를 살리기 위해서야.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카밀라, 내가 포기하면 엄마는 더 힘들어지실 거야. 이미 아빠를 그렇게 보내셨는데 이번에는 달라질 수 있어. 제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지 마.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해줘. 내일 아침 첫 비행기 표 예약할게. 더 이상의 반대는 없어. 알았지? 언니의 목소리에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언니의 단호함에 저도 너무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단호한 언니의 말을 믿고 한국으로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날 밤 이상하리만큼 평온한 마음으로 짐을 쌌습니다. 투석 일정표, 의료 기록부, 최근 검사 결과들, 마지막 치료를 위해 필요한 모든 서류를 하나하나 챙기면서 문득 이것이 정말 마지막 여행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창밖으로 멕시코시티의 밤거리가 보였습니다. 매일 아침 발레 연습실로 향하던 길, 아버지와 자주 산책하던 공원, 가족과 추억이 담긴 모든 곳들이 서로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 같았습니다. 어쩌면 이곳에 남아 마지막 시간을 보내는 것이 더 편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언니의 목소리가 계속해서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이번에는 달라질 수 있어. 그 말 속에는 단순한 위로를 넘어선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7년간 췌장암 연구에 매진해온 의학자로서의 확신이었을까요? 아니면 아버지를 떠나보낸 후 누군가를 또 잃지 않겠다는 필사적인 의지였을까요? 어머니는 밤새 제 방을 들락거리셨습니다. 한 번은 따뜻한 스웨터를, 또 한 번은 제가 어릴 적 좋아하던 인형을 가져오시며 마치 어린 시절 제가 소풍 가기 전날처럼 분주히 움직이셨습니다. 그렇게 준비하시는 어머니의 모습에서 절망 속에서도 피어나는 희망을 볼 수 있었습니다. 새벽녘 언니에게서 비행기표가 도착했다는 메시지가 왔습니다. 내일 아침 9시 비행기, 멕시코시티에서 서울까지 새로운 희망을 찾아가는 긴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멕시코시티 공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매일 연습하던 발레 스튜디오를 지나칠 때 가슴 한켠이 아려왔습니다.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돈키호테의 주역을 준비하며 피로엣을 돌렸던 그곳에서 이제는 마지막 인사도 못하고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공항에 도착해서야 현실감이 밀려왔습니다. 어머니는 제 여권과 비행기표를 꼭 쥐고 계셨고 손가방에는 언니가 챙기라고 한 모든 의료 기록이 들어있었습니다. 발걸음을 뗄 때마다 무거워지는 마음과 달리 이상하게도 몸은 가벼웠습니다. 카밀라, 잠깐만. 탑승 게이트 앞에서 어머니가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시려다 그만 눈물부터 터져나왔습니다. 저도 참았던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때 어머니의 휴대폰에서 언니의 영상통화가 걸려왔습니다. 내 동생 데리고 오는 비행기, 내가 직접 추적하고 있을 거야. 엄마, 걱정 마세요. 제가 책임질게요. 언니의 목소리에는 전문의로서의 단단함과 언니로서의 따뜻함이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마지막 포옹을 하고 탑승구를 향해 걸어가는 제 발걸음은 떨렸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는 않았습니다. 창밖으로 멕시코시티가 점점 잦아지는 것을 보며 문득 이것이 끝이 아닌 시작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14시간의 비행, 죽음으로 향하는 길이 아닌 새로운 희망을 향한 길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의 14시간은 생각보다 힘들었습니다. 긴 비행 시간 동안 몸은 점점 더 무거워졌고 간간이 찾아오는 통증에 잠을 이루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주변 승객들은 평화롭게 잠들어 있는데 저는 혼자 깨어 창밖의 어둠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비행기가 태평양을 건너는 동안 문득 아버지의 마지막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췌장암 진단을 받고 고작 2달 만에 돌아가신 아버지. 그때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언니가 있는 한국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한계에 다다른 상태였습니다. 14시간의 비행으로 인한 피로와 스트레스, 그리고 평소보다 심해진 통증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입국 심사대를 빠져나오자마자 눈앞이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카밀라, 저를 향해 달려오는 언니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렸고 모든 것이 어두워졌습니다. 혈압이 너무 낮아요. 산소 포화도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희미한 의식 속에서 들리는 다급한 목소리들. 공항 의료진들의 신속한 대응이 시작되었습니다. 누군가가 제 팔에 링거를 꽂고 산소 마스크를 씌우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의식이 희미해지는 순간 이상하게도 평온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14시간의 비행 끝에 언니를 마지막으로 보고 가는 거구나. 아버지처럼 결국 나도 이렇게 가는구나. 하지만 운명은 아이러니했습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떠난 이 여정이 오히려 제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될 줄은 몰랐으니까요. 카밀라, 정신 차려. 이제 시작이야. 절대 포기하면 안 돼. 흐릿한 의식 속에서 들리는 언니의 다급한 목소리, 공항 의료진들의 발빠른 대처와 구급차의 사이렌 소리, 그리고 제가 탄 구급차를 직접 뛰어가며 따라오던 언니의 모습은 나중에 의식이 돌아왔을 때 의료진에게 전해 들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날 공항의 대응은 완벽했다고 합니다. 언니는 제가 도착하기 전부터 이미 모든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공항 의료센터에 미리 연락해 위중한 췌장암 환자가 도착한다는 것을 알렸고 제 의료 기록도 전달해 두었습니다. 덕분에 의료진들은 저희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고 필요한 응급 장비와 약물도 미리 준비해 놓았습니다. 제가 쓰러진 순간부터 의료진의 움직임은 마치 정교한 시계처럼 맞물려 돌아갔습니다. 누군가는 즉시 응급처치를 시작했고 또 다른 이는 구급차를 호출했으며 다른 한 명은 이미 대기 중이던 서울대병원 응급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있었습니다. BP 80에 50 산소 포화도 89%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중환자실 즉시 준비해주세요. 응급실은 순식간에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의료진들의 발빠른 움직임, 기계음과 긴급 지시가 오가는 와중에도 저는 이상하게도 평온했습니다. 14시간의 비행 끝에 의식이 희미해지는 순간에도 언니의 결정을 믿었기 때문이었을까요? 환자 췌장 수치 위험 수준입니다. 즉시 응급 처치 필요합니다. 드레싱 준비하세요. 산소 공급량 높여주세요. 마리아 선생님, CT 결과 나왔습니다. 언니는 의사 가운을 입은 채로 달려왔습니다. 모니터를 바라보는 그녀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예상치 못한 발표. 이건 췌장암이 아닙니다. 순간 응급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초기 만성 췌장염의 악화 상태예요. 멕시코에서의 진단이 잘못됐어요. 하지만 지금은 응급수술이 필요합니다. 그날 밤 수술실로 향하는 길, 저는 생각했습니다. 죽기 위해 떠난 여정이 오히려 저를 살리게 될 줄은 몰랐다고. 수술실 불빛이 밝아지면서 저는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환자 마취 시작합니다. 수술실의 차가운 공기, 하얀 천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들었던 마취과 의사의 목소리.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제가 한국의 의료진들과 언니, 그리고 운명이 준비한 기적을 마주하게 될 줄은. 수술은 8시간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나중에 들은 이야기지만 수술 도중 예상치 못한 합병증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췌장 주변 조직에 심각한 염증이 발견된 것입니다. 초조하게 수술실 앞을 서성이던 언니는 수술 중 붉은 램프를 바라보며 울컥 눈물이 났다고 합니다. 7년 전 아버지의 수술실 앞에서도 이렇게 서 있었던 기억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제발, 이번엔 달라야 해. 언니는 무릎에 놓인 제 의료 차트를 다시 한번 넘겼습니다. 연구원으로서 그녀는 이미 수백 건의 케이스를 분석했지만 이번만큼은 냉철한 판단이 쉽지 않았습니다. 차트의 페이지가 그녀의 떨리는 손에 의해 구겨졌습니다. 수술실 밖 대기실에서 언니는 마치 기도하듯 연구 데이터를 계속해서 검토했습니다. 때로는 연구원으로서, 때로는 언니로서 그녀의 눈가에 맺힌 눈물이 차트 위로 떨어졌습니다. 의료진들이 수술실을 드나들 때마다 그녀의 심장은 멈추는 듯했습니다. 매 순간이 아버지를 떠나보냈던 그날과 겹쳐졌기 때문입니다. 8시간의 수술이 끝나고 주치의가 수술실에서 나왔을 때는 이미 새벽이었습니다. 언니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온갖 최악의 시나리오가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지만 주치의의 표정은 의외로 밝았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예상보다 염증이 심각했지만 다행히 주요 부위는 건드리지 않았어요. 마리아 선생님의 초기 판단이 정확했습니다. 그제야 언니는 긴장했던 어깨를 늦추었습니다. 8시간 동안 꼿꼿이 앉아있었던 그녀의 등이 스르르 무너졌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언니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주치의는 그런 언니의 어깨를 가만히 두드렸습니다. 그날 밤, 언니는 중환자실 앞 작은 의자에 앉아 처음으로 마음 놓고 울었다고 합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을까요? 안도의 눈물이었을까요? 아니면 7년 전 아버지와는 다른 결과를 맞이하게 된 것에 대한 감사의 눈물이었을까요? 중환자실에서 깨어났을 때 처음 마주한 것은 놀라운 의료 기술이었습니다. 침대 옆 대형 모니터에는 제 생체 신호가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었고 간호사는 태블릿 PC로 이를 확인하며 스페인어로 상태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모든 정보가 실시간으로 의료진들과 공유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스마트 케어 시스템이었습니다. 링거액의 주입 속도가 자동으로 조절되고 약물 투여 시간이 되면 알람이 울리며 체온과 혈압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되었습니다. 심지어 제가 조금만 움직여도 간호사실에서 바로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이 AI 분석 시스템이 환자의 상태를 24시간 모니터링하고 있어요. 작은 변화라도 있으면 즉시 의료진에게 알림이 가죠. 멕시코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첨단 의료 시스템이 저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수술 후 2주가 지나자 조금씩 병실 밖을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휠체어를 타고 병원을 둘러보던 날, 저는 마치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았습니다. 복도를 따라 조용히 미끄러지듯 지나가는 로봇이 보였습니다. 약품과 의료 물품을 실어 나르는 로봇은 엘리베이터도 혼자 탈 수 있었고 사람이 다가오면 자동으로 비켜주기도 했습니다. 중앙 로비에는 거대한 디지털 벽이 있었는데 이는 단순한 스크린이 아닌 실시간 의료 정보 시스템이었습니다. 각 과의 대기 시간, 수술실 현황, 심지어 각 의료진의 위치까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언니가 데려간 곳은 재활치료센터였습니다. 첨단 재활 로봇이 환자의 걸음걸이를 교정해주고 VR 시스템으로 재활 운동을 돕고 있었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것은 스마트 미러 시스템이었습니다. 거울 앞에 서면 환자의 자세와 움직임이 실시간으로 분석되어 올바른 동작을 안내해 주었습니다. 물리치료사는 발레리나였던 제 경력을 고려한 맞춤형 재활 프로그램을 보여주었습니다. 화면에는 제 몸 상태에 맞춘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이 3D 애니메이션으로 표시되었습니다. 그제서야 이해했습니다. 왜 언니가 그토록 이곳에서 연구하고 싶어 했는지, 그리고 왜 저를 이곳으로 데려오고 싶어 했는지를요. 마리아, 이 연구 결과 보셨나요? 회진을 마친 주치의가 언니에게 건넨 태블릿에는 제 치료 경과가 그래프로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문득 생각이 들었습니다. 문득 3년 전 생각이 났습니다. 만약 언니가 그때 한국행을 결심하지 않았다면, 만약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이곳 서울대병원에 오지 않았다면, 저는 아마도 멕시코의 한 병실에서 잘못된 진단으로 인한 시한부 선고를 받은 채 생의 마지막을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버지처럼 그저 시간이 가기만을 기다리면서요. 지금 생각하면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후진국이라고 미국도 아닌 한국에서 뭘 배우겠냐고 엄마와 함께 반대했던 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언니는 세계 의료 기술의 현주소를 알려주었습니다. 미국은 최첨단 의료 장비와 연구시설이 강점이야. 존스 홉킨스나 메이오 클리닉 같은 곳이지. 하지만 치료 비용이 매우 높고 예약부터 수술까지 평균 대기 시간이 3에서 6개월이라 너무 힘든 상황이야. 독일은 정밀한 의료 시스템이 특징인데 특히 공공의료 보험이 잘 갖춰져 있어. 하지만 새로운 치료법 도입에 매우 보수적이고 임상 승인을 받는 데만 보통 2, 3년이 걸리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국의 의료기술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한국은 이 둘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으면서 더 발전된 시스템을 구축했어. 예를 들어 수술 로봇 정밀도를 비교하면 미국 다빈치 로봇 0.3mm, 한국 0.1mm, 응급수술 대기 시간은 독일 평균 12시간이고 한국 평균 3시간이 걸리지. AI 진단 정확도는 일본 93%이고 한국 98%야. 어때? 내가 왜 한국으로 오겠다고 고집했는지 이제야 알겠지? 특히 한국만의 강점이 있는데 바로 신속성과 통합성이야. 검사, 진단, 수술까지 원스톱으로 이루어지거든. 미국에서 일달 걸리는 과정이 우리는 하루면 가능하거든. 정말 한국은 세계 최대 의료 강국이라고 생각해. 이제 저는 이해했습니다. 제가 살아날 수 있었던 것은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 기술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임을요. 그리고 이곳에 언니가 있는 게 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저는 이제 퇴원을 앞두고 있습니다. 퇴원하고 한국에서 언니와 시간을 보내기 위해 어머니도 한국으로 오고 계세요. 병실 창가에 서서 저녁 노을을 바라보며 언니가 말했습니다. 3개월 만에 재회, 시한부 선고를 받고 한국으로 떠날 때만 해도 우리는 이런 날이 올 거라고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엄마가 그러시더라. 처음 내가 한국 간다고 했을 때는 미친 거 아니냐고 하셨는데 이제는 그게 우리 가족의 기적이 됐다고. 언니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습니다. 노을빛에 물든 서울의 스카이라인이 마치 그림처럼 아름다웠습니다. 병실은 이미 엄마를 맞이할 준비로 분주했습니다. 간호사들이 추가 침대를 준비해 주었고 병원 측에서는 특별히 스페인어가 가능한 통역 간호사를 배정해 주었습니다. 심지어 식단까지 멕시코 스타일로 조절해 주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있잖아. 엄마가 날 보면 깜짝 놀라실 거야. 거울을 보며 웃었습니다. 3개월 전 죽음을 각오하고 떠났던 제 모습은 이제 찾아볼 수 없었으니까요. 붓기가 빠진 얼굴, 생기가 돌아온 피부색, 그리고 무엇보다 제 눈에서 다시 반짝이기 시작한 희망의 빛이었어요. 인천공항 입국장에서 엄마를 발견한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엄마는 한동안 그 자리에 서서 저를 바라보기만 하셨습니다. 제가 휠체어 없이 두 발로 서서 걸어오는 모습이 믿기지 않으신 듯 했습니다. 이게 정말 내 딸이 맞니? 엄마의 떨리는 손이 제 얼굴을 더듬었습니다. 3개월 전 시한부 선고를 받고 죽음을 준비하던 딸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는 생기 넘치는 제가 서 있었으니까요. 엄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것은 딸을 살려준 것에 대한 감사의 눈물이자 언니의 선택을 믿지 못했던 것에 대한 참회의 눈물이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 셋이서 서울 구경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닐 거예요. 제 말에 엄마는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우셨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아주 오랫동안 저희 세 사람은 공항 한가운데서 서로를 끌어안은 채 있었습니다. 오늘은 시한부 선고를 받고 한국을 찾은 멕시코 발레리나 카밀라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잘못된 진단으로 3개월의 시한부 선고를 받았지만 서울대병원의 최첨단 의료 기술과 헌신적인 의료진들 덕분에 새로운 삶을 찾은 그녀의 여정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의료 성공 사례가 아닙니다. 7년 전 아버지를 췌장암으로 잃은 뒤 의사의 길을 선택하고 한국행을 결심했던 언니의 용기, 그리고 그 선택이 결국 동생의 생명을 구하게 된 운명적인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K의료의 우수성은 이제 더 이상 놀랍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차가운 의료 기술 속에서 피어난 따뜻한 인간의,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희망이 만들어낸 기적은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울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서울의 어느 병원에서는 또 다른 카밀라가 새로운 희망을 찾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국경을 넘어 생명을 살리는 대한민국 의료진들의 헌신과 노력이 계속되는 한 이러한 기적의 이야기는 계속될 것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